공놀이 하자! 아니 이게 왜 여기로 들어가? 나 이거 삼십 분이나 풀었는데! 엠씨 일 인과 가위바위보 대결 이기기? 엠씨 일 인 저기 있잖아. 원우 형! 원우 형 일로 와봐! 어, 원우 형!
어?
가위 가위바위보! 어, 이겼다! 열쇠가 졌어, 열쇠가 졌어. 유튜브 유튜브.
약간 약간 지금 캐럿 한 명 짜증났는데 그래 보여주지 마. 약간 좀 짜, 짜증난 것 같은데. 맞잖아, 짜증났잖아 지금. 살짝 지금 짜증났지 지금. 네? 알았어. 짜증난 것 같은데 지금. 아니 그게 내 마음도 알아줘야지. 나 혼자서만 할 수가 있는 게 아니니까.
거위야, 넌 누가 숨겼는지 봤니? 오? <laughs> 봐봐, 어떻게? 넌, 넌 누가 숨겼는지 봤니?
하이파이브. 와, 어이구 잘했어. 손, 꼬리, 손. 고마워. 아이고 작게, 아이고 작게.
승관이 화나지 말고.
응.
승관이 화나지 말고.
응.
승관아 진행해봐.
어.
<laughs> 승관아 진행해봐.
네. 어.
립이랑 표정.
여러분, 예. 갈게요.
예. 네.
오케이. 네.
날 미워하지 마. 좋은 선택이었단 걸 너도 알잖아. 그렇게 아픈 걸 말도 못하고 혼자 끙끙댔을걸. 내가 뭐랄 리가 없잖아. 넌 나의 숨이니까. 미안해하지 마. 그저 모자란 품에 나오는 아픔 같은 거야.